아, 오늘은 수요일 오후 어, 여섯 시경에 또 영상 한 번 더 담아봅니다. 아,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어, 아침에는 해가 굉장히 강하게 쬐었거든요. 아침에는. 근데 어, 오후쯤 되니까요, 어, 구름이 막 그 끼더니 갑자기 돌풍이 몰아치면서 어, 비가 어, 굵은 쥐뿔, 어, <laughs> 굵은 빗줄기가 아주 뭐 장대같이 쏟아지는 그런 비가 내렸습니다. 어, 한 삼십 분, 길지도 않았어요. 한 삼십 분 만에 끝났거든요. 그, 그 삼십 분이 굉장히 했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다육이들이, 어, 흙에 다 흙이 이렇게 젖어 있잖아요. 흙이 젖어 있고 물을 아주 흠뻑 빗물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다육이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음, 저는 이제 차광도 아직 못하고 있고, 어, 비가림도 못하고 있습니다. 못하고 있는데 그냥 이대로 그냥 계속 비 오는 비는 그대로 맞추고 있고, 좀, 어, 물에 약한, 습에 약한 아이들, 뭐 그런 얼굴 좀 두꺼운 아이들 있잖아요. 음, 핑크루비라든지 미인 종류 아이들은 다 안으로 들였고요. 두두리, 두두리 그리고 에어니엄 속 동형종 아이들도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비를 맞고 아이들이 이렇게 싱그럽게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죠. 어, 오늘 이렇게 보시면, 살펴보시면은, 음, 다 거의 다 이렇게 얼굴 보면 초록이들, 아주 초록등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도 싱그럽고 건강하고 예쁘죠. 음, 빗물을 이렇게 다 맞고 있지만, 어, 아이들이 이렇게 보면 이상 있는 아이들이 있을까 없을까. 지난달에 제가 뿌리, 뿌리 없는 창인가요? 어, 그런 거 이제 시, 저기 뿌리 내리려고 심어놓은 아이들도 있었고, 분갈이 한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이제 막 뿌리가 나와서 이렇게 하엽이 막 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어, 블랙 주얼리거든요. 이 아이도, 어, 이제 제가, 어, 뿌리 활착이 되는 거를 못 느꼈었는데 오늘, 오늘 보니까 이 아이들이 완전히 이렇게 뿌리가 내렸네요. 내렸고, 이 아이들은 지금 화상을 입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지금 생노숙 중이라서 이렇게 화상을 입은 아이들도 있고, 또 건강하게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음, 자구가 떨어지더니 여기서 또 새 자구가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또, 어, 비가, 어, 빗물을 또 자주 먹으니까 또 이렇게, 어, 연두, 연두빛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 쭉 보면요. 뭐 특별히 어디가 안 좋다거나 깍지가 있다거나 그런 아이들은 이제 발견하지는 못했고요. 아직은 지금 하역 정리는 아직도 안 되고 있어요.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이런 아이들 보세요. 차 저기 요런 아이들은 지금 하엽이 대단하죠? <laughs> 저기 아이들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대로 하엽 정리를 이제 해주고 있는데, 아, 정말 하엽도 띄워주기가, 어, 오래 하니까는, 음, 온몸이 다 쑤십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그때 조금씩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생노숙이다 보니까 화상 입은 아이들도 많이 보이고, 그리고 얼굴에 막 이렇게 상처, 어, 상처가 있는 아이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저희 집은 지금 아직도 생노숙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어, 장마가 지금 온 건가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장마가 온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어, 그냥 날씨가 그렇게 무덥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음, 차광을 이제 그, 그 앵글을 설치해서 뭐 기둥을 세워서 이렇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못했고요. 어떻게 할지 계속 구상만 하고 있고 <laughs> 어, 예, 지금 못하고 있어요. 엄두가 안 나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남은, 남은 차광막을 이용해서 정말 낮에 햇볕이 강할 때는 덮어주고 이렇게 덮어주고 나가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오후에는 좀 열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단순 노동으로 해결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습도가 높은 날씨와 장마가 시작된다면 그때는 비 오는 날은 또 비가림을 조금씩 해줄 거고요. 아직은 그냥 이렇게 생노숙으로 키울 겁니다. <laughs> 비가림 해주는 것도 작년에 제가 해봐서 그런데요. 어, 그냥 무용지물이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덮어주고 씌워주고 이걸 했지만, 어, 밤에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나와보면 다 이렇게 바람에 의해서 펄럭거리다가 다 뒤집어 이렇게 뭐지? 그 비닐이 다 걷어져서 비를 다 맞고 뭐 비가림 하나마나 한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제가 철저하게 뭐 어떤, 어, 시설을 갖추지 않고 그냥 이렇게, 어, 덮어주고 씌워주고 이런 걸 한다면, 음, 아마도 백 퍼센트 완벽하게 비를 가려, 가려, 비 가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로 이건 아니다 싶을 때는 그때는 어, 어떤 방법이든 해야 되겠죠. 다육이들을 보내면 안 되니까, 지켜야 되니까요. 자, 하루에도 날씨가 몇 번이 몇 번 변화가 되는지, 어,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한여름 날씨가 그렇잖아요. 아침에 반짝 비가 오다가 낮에는 또 강한 햇빛으로 다육이들이 화상을 입힌다던가, 아니면 너무 더운 날씨로 인해서 또 다육이들을 힘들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요. 어, 그런 거를 대비해서 좀 관리를 잘 해야 되겠는데, 그게 사람으로, 사람의 힘으로 이제 관리가 안 될 때는 어떡하겠어요. 그냥, 어, 쿨하게 보내지는 아이는 보내주고, 그리고 다시 또 데려온 새 아이를 또 입주를 시켜서, 음, 한 식구로 만들어 가야 되겠죠.
음, 이쪽에 이렇게 <laughs> 팽팽, 어, 돌면서 제 얘기만 하고 있었네요. 다육이는 보여드리지 않고요. 어, 저희 집에 연세가 가장 높으신, 어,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이거 합식이에요. 이것도 세 포트 이천 원짜리 사다가 지금 삼 년이 넘었는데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자구가 안 나오네요. 얘는 신기하네요. 옆에 좀 자구가 나와서 좀, 어, 멋지게 수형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어, 자구가 안 나와요. <laughs> 자구가 안 나와서 지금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고요. 이런, 어, 콜로라타입니다. 콜로라타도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 얘는 그냥 콜로라타고요. 어, 저기 안에 창, 원종 애보이 교배종이랑, 음, 많습니다. 다육들 뭐 일일이 이름 대자면은, 어, 너무 시간이 많이 드는 관계로 <laughs> 예쁜 아이들만 쏙쏙 골라서 보여드릴까요? 예쁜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뭘까요? 레드창. 아, 랑콤이 저한테 있었나요? 언제 있었지? 어, 랑콤이 있었네요. <laughs> 맞아요. 이거 충아들, 어, 사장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 같아요. 어, 비안트도 있고, 이 아이는, 어, 사라히메입니다. 사라히메. 음, 그 다음에 로제스타, 이런 아이들 이쁘죠? 너무 귀엽죠? 이거 보세요. 로제스타 있고, 이런 청철화도 있고요. 화제, 화제도 보이죠? 파랑새가 합식이에요. 얘도 파랑새인데, 어, 뭐 삼두군생이랑 이렇게 합식인데, 얘가 이쪽, 어, 이 뒤, 뒤 아이가 이렇게 음지에 들어가 있었어요. 얘는 밖으로 나와 있고, 그랬더니 얼굴 색깔, 색깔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완전 틀리죠. 얘는 빨강새가 돼가는 과정이고, 얘는 치마를 입어서 제가 파랑새를 이렇게, 어, 밝은 쪽으로, 어, 데리고 나왔습니다. 햇볕 좀 많이 보고 치마 좀 올리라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어, 이런 아이들은 이름이, 어, 이 아이도 냉이에 입혔던 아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자구가 나와서 지금 생명을 연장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 하나 더 있었는데 여기, 어, 냉이에 입혀갖고 보냈습니다. 한쪽은. 그래서 저렇게 있고, 블루엘프랑 이런 아이들은 오늘 비 맞고, 이 아이들을 비가 엄청나게 쏟아져 내렸기 때문에 아마 빗물, 어, 흡수는 아마 많이 아주 제대로 먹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백봉 보실까요? 백봉? 백봉 보세요. 얼굴, 얼큰이 엄청 커죠? <laughs> 엄청 컸습니다. 이거 홍매화 파리가 있네요. 홍매라, 홍매화도 얼굴 보세요. 이렇게 큽니다. 홍매화, 네, 레티지아랑, 음, 러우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렇게 생장 물이 다 빠졌죠? 어, 레티지아. 음, 대품, 팅커벨, 비치우리데, 라울, 이렇게 앙팡금, 음, 블루 엘프, 어, 파스텔처랑 레티지아크, 매직줄 골드죠? 이거 <laughs> 매직진 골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퍼플 딜라이트 이 아이도 이천 원짜리 사다가 제가 또 합식을 해놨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잎꽂이가 되어 갖고 자기들이 크고 있어요. 잎이 떨어져 가지고 잎꽂이가 돼서 이렇게 통통하게 크고 있고요. 음, 다이아몬드 이 아이가 뭐지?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희성 있죠. 희성. 꽃다발 같은 희성. 어, 꽃 핀다. 꽃 피네요. 희성. 얘는 희성 금이고요. 이쪽은 희성입니다. 꽃 피고 있어요. 이 꽃 이제 피고 그 잘라주면, 어, 자구가 나온다는 그런 이야기를 아침에 해드렸죠. 어, 요거는 이제 아보카도 크림 물이 다 빠졌습니다. 비 맞고. 이렇게 아래층에도 이렇게 잘 우리 다육이들이 잘 있어졌네요. 그래서 오늘도 또 역시 무방비 상태로 오는 소나기 굵은 빗줄기를 다 맞으면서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다시 또 다음 영상에서, 어, 찾아뵈야 되겠죠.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 스위트고요.